2025년 7월 15일 오늘은 화요일 아침이고 아침 긍정확언 185일차다. 네, 장마가 시작돼서 일정 잡기도 좀 까다로운 시기고 일단 교육원 출입문 공사가 조금 일이 순탄하진 않을 것 같다. 착공이나 준공을 위해서 업체를 어떻게 정리해야 되나 다시 한번 오늘 머릿속을 좀 정리해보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솔찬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난 하루 10분 이상의 독서, 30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스스로 술을 절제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내가 맡은 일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열심히 하는 그런 하루를 보냈다. 여덟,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고 내가 외친 것들은 모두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내 꿈과 희망, 내 바람을 이루는 하루를 만들어보자. 화이팅!